While을 이용한 반복 구조. While문은 조건식을 이용해서 어떤 일을 반복하도록 할 때 사용하는 반복문인데요. 조건식의 결과가 참이면 반복 실행 영역을 계속 실행하다가 조건식의 결과가 거짓이 되는 순간 반복을 멈춰요. 이러한 while문은 왼쪽 그림과 같은 구조로 되어 있답니다. 지금부터 다트 게임의 점수 합이 이십 점 이상이 될 때까지 다트를 던져 얻은 점수를 계속 출력하다가 이십 점을 넘으면 합계 점수를 출력하고 종료하는 프로그램을 while 반복문으로 만들어 볼게요. 게임 상황을 분석해 봤을 때 게임을 반복하는 조건과 반복하는 일은 왼쪽의 그림과 같아요. 이렇게 분석한 내용을 while 반복문으로 표현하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데요. 이 프로그램은 다트를 던져서 나온 점수를 입력하고 입력된 점수를 출력한 후 해당 점수를 합계 점수에 더하는 과정을 반복하게 돼요. 이제 프로그램 코드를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우선 다트를 던져서 얻을 점수 포인트 변수와 얻은 점수들의 합계 점수인 sum 변수를 설정해요. 이제 반복문을 작성하는데요. 합계 점수가 이십 점 미만일 경우 포인트 변수의 점수를 문자열로 입력받고 이를 int 명령어를 사용해서 숫자형으로 변환해요. 그리고 프린트 명령어를 사용해서 해당 점수를 출력하고 입력된 점수를 합계 점수에 누적시켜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누적된 합계 점수를 출력해줘요. 이 부분은 while 반복문이 끝났을 때 실행되는 부분이에요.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프로그램 코드를 살펴봤어요. 하지만 만약 while 반복문 조건식에 오류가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다면 결과가 계속 참이 되어 while 반복문을 빠져나오지 못하고 영원히 반복되는 현상이 생겨요. 이를 무한 루프라고 해요. 이 프로그램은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를 출력한 다음 종료하는 것을 목표로 만들어진 코드인데요. 하지만 num 변수의 값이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일이기 때문에 조건식은 영원히 참이 되어 무한 루프를 갖게 돼요. 이 프로그램이 원래의 목적대로 실행되기 위해서는 while 반복문 안에 num 변수의 값을 증가시키는 코드가 필요해요. 따라서 오른쪽의 코드를 실행시키면 무한 루프에 빠지지 않고 num 변수 값이 백이 된 이후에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종료돼요. 이처럼 while 반복문은 우리가 프로그램 코드를 작성할 때 편리하게 해주지만 사용할 때에는 조건식에 논리 오류가 없는지 잘 살펴서 무한 루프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답니다.